실패하면 좀 어떻습니까? 네, 계획이 좀 어그러지면 어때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새도 자기계발서가 많이 팔리고 있기는 한데요. 그래도 최근에는 좀 주춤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예전에 이제 자기계발서를 몇 권 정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. 자기계발서를 읽고 있으면은 가끔 막 신이 나기도 해요. 그 책에 나온 대로 하면 막 금방 성공할 것 같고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보통 이제 자기계발서를 쓰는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좋기도 한데 좀 우울해질 때도 있어요. 성공한 사람들에 비해서 이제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지거든요. 그리고 자기계발서는 사실 몇 권 읽어보고 시간이 좀 지나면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. 일단 그 사람들이 제시한 대로 따라하기가 너무 어렵고 또 그렇게 따라한다고 해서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거든요. 사실 저는 자기계발서를 지금은 읽지 않습니다. 결정적인 이유는 자기계발서는 이런 메시지를 주거든요. 네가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네 잘못이야. 이 책에서 제시하는 방법을 쓰면 너는 성공할 거야. 이제껏 이 방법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실패한 거야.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거든요. 저는 이 메시지에 저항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. 그리고 내가 꼭 내 계획대로 성공하는 것이 좋을까? 그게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어. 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. 내 밭의 콩들을 적시는 가느다란 빗줄기 때문에 집 안에 있어야 하지만 나는 조금도 지루하거나 우울하지 않고 오히려 기분이 좋다. 덕분에 오늘은 괭이질을 할 수가 없지만 이 비는 나의 괭이질보다 훨씬 더 값진 것이다. 비록 이 비가 그치지 않아 땅속의 씨앗과 저지대 밭의 감자가 다 썩어버리더라도 고지대의 초원에는 잘된 일이리라. 풀들에게 좋은 일이라면 나에게도 좋은 일이다. 세상 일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해서든 내 마음대로 세상을 막 움직이고 내가 세상에서 대접받고 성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그 방법과 기회를 어떻게 해서든 찾겠죠. 소로우는 괭이질을 계획하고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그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든 괭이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까요? 아닙니다. 비 때문에 괭이질을 할 수 없었지만 비는 자연에 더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로우는 풀들에게는 비가 더 좋은 일이며 풀들이 좋다면 자신도 좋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계획이 어그러진 것이 오히려 더 좋은 일이 되었다고 기뻐하고 있죠.
저는 자기계발서를 읽으며 성공을 위해서 내달리는 삶을 살기보다는 소로의 여유 있는 삶의 자세를 배우고 싶습니다. 내가 꼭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나의 성공이 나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나 사회적으로 볼 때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나의 실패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거나 의도치 않게 좋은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나의 삶이 온전히 나에게만 달려 있어서 어떻게든 긴장감을 가지고 내가 내 삶을 꼭 부여잡고 성공도 실패도 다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도 떨쳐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누군가의 도움으로 성공할 수도 있고 주변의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. 자기계발서가 말하는 것과는 달리 나의 삶은 온전히 나의 책임만은 아닙니다. 긴장감을 좀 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또한 성공하는 사람들을 너무 부러워할 것도 없고 실패하는 사람들을 얕잡아 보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. 그런데 이 실패라는 어머니는 꼭 성공을 낳지는 않습니다. 자기계발서는 어떻게든 억척스럽게 성공을 낳으라고, 못 낳으면 네 책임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자기계발서가 좀 부담스러워요. 그렇게 억지로 나의 성공을 낳는 것이 우리 공동체, 우리 지구에 유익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실패하면 좀 어떻습니까? 계획이 좀 어그러지면 어때요? 누군가는 나의 실패 때문에 성공할 수도 있고 나의 계획이 빗나가면서 누군가에겐 예상치 못한 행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소로처럼 좀 통큰 삶의 자세를 가질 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통 크게. 오늘도 좋아.